잠에서 깬 야행성 피추는 깬 김에 무엇을 할지 고민합니다. 고민하고 내린 결론은 베딩을 뒤적거리는 것입니다. 꽤나 많은 고민을 한 모양입니다. 그리고는 저 멀리서 그루밍을 합니다. 가까이서 찍으려고 했더니 그루밍을 멈췄습니다. 눈치 빠른 꼬맹이. 계속 쳐다봐서 부담스러웠는지 떠납니다. 긴장을 했는지 화장실에 갔습니다. 그리고 낍니다. 그 후에 밀웜을 먹습니다. 더 가까이서 피추의 모습을 보고 싶으신가요? 그건 욕심입니다. 하지만 전 여러분들의 욕심을 충족시켜드립니다. 두 손으로 공손히 먹는 피추의 모습입니다. 다 먹었는지 종이 베딩으로 입을 닦아줍니다. 꽤나 교양이 있습니다. 이제 쳇바퀴도 타게 합니다. 근데 보통 제가 아는 햄스터들은 쳇바퀴에 환장하지 않나요? 피추는 쳇바퀴 타는 걸 진짜 본 적이 없습니다. 일단 이렇게라도 타게 합니다. 결국 뺏겼습니다. 평화롭게 쳇바퀴에서 밀웜 식사를 즐기는 피추입니다. 피추에게 있어서 쳇바퀴는 그냥 식사하는 장소입니다. 사료도 새로 줍니다. 그럼 피추가 짠 하고 나타날 것입니다. 짠! 바로 반응합니다. 사료를 먹습니다. 먹는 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먹는 겁니다. 사실 저도 잘 안 보이는데 그냥 그렇게 믿겠습니다. 또 귀신같이 사료 안에 있는 밀웜을 정확히 주워서 먹습니다. 갑자기 나와서 먹습니다. 오이씨 놀래라. 나와서 밥을 먹는 찹쌀떡, 아니 햄스터 피추입니다. 다 먹고 쳇바퀴에서 뒷다리로 몸을 좀 턴 후 떠납니다. 이렇게 피추의 하루는 끝이 납니다.
아유, 보람차.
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금등짝 금등짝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금등 금등 금등짝.